야하! 오늘 날씨가 너무 좋습니다. 여러분, 강화로 함께 떠나요. 강민경입니다. 와! 오늘 날씨가 정말 좋아요. 저를 끌어들이는 뭔가가 지금 이 산에, 이 마니산에 지금 있다는 이런 느낌이 들거든요. 뭔가 이렇게 제 피가 쫙쫙 불러들이는 그런 느낌입니다. 저의 조상.
아니, 마니산에 뭐가 있는지 아세요?
마니산에 꼭대기에 모르겠는데요? <laughs> 마니산에 오면 결심한 게 있습니다. 제가 웅녀가 될 거예요. 100일 동안 쑥과 마늘만 먹고 그늘에 이렇게 앉아서 쉬면서 다이어트에 성공하지 않았습니까? 제가 오늘 마니산을 오르면서 웅녀되기 프로젝트, 다이어트 성공 프로젝트 오늘 한번 시작해 보겠습니다. 미술관 아니에요? 영상체험관? 이런 느낌인데?
힌트를 드리자면 우리 민족 우리 겨례의 얼을 체험할 수 있는.
네. 오, 저 얼 타는 거 잘. 벌써 찾은 것 같습니다. 얼체험관인데요. 문이 잠겼어요. 월요일에 휴무래요. 안 돼, 나 오늘 웅녀돼야 된단 말이야. 아, 웅녀되기.
자, 이제 미션 드리겠습니다.
미션 주세요. 아, 사진만 봐도 굉장히 지금 영험한 기운이 느껴집니다. 제가 봤을 때 요 근처 어딘가에 여기 약간 잔디밭 느낌이 있어서 제가 금방 찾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 영험한 느낌이 느껴지는 광장, 지금 제가 찾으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날씨가 너무 좋다. 아, 이 공기 너무 좋습니다. 와, 피톤치드가 장난 아니게 느껴지는데요. 치유의 숲길이래요. 다량의 피톤치드가 나오는 치유의 숲길이라고 하는데 이게 말로만 느껴지는 게 아니라 정말로 진짜로 이 코 속으로 피톤치드가 올라오는 게 느껴집니다. 와, 너무 좋습니다. 근데 나 왜 벌써 힘들지? 어? 여기 굉장히 재밌는 곳이 나왔어요. 놀이터가 나왔는데요? 단군 놀이터.
단군 놀이터를 제가 찾아왔습니다. 이 숲길을 걸어오다 보니까 이 아이들이랑 같이 놀러 오신 분들도 함께 이제 몸을 풀면서 이 본격적인 등산 전에 이렇게 놀 수 있을 것 같은, 와, 굉장히 지금 정글짐이 엄청 크게 잘 돼 있습니다. 여러분 놀러 오셔서 몸도 풀 겸 준비 운동도 할 겸 여기서 한번 아이들과 함께 재밌게 놀아보시기 바랍니다. 저도 좀 놀다 갈게요. 자, 이제 신나게 단군 놀이터에서 놀아봤으니까 또 계속해서 광장을 찾아 제가 걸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이런 자연을 느껴본 게 정말 오랜만인 것 같아요. 특히 또 요즘 날씨가 굉장히 좋아졌잖아요. 가족분들이랑 이렇게 근교로 놀러 나와서 꼭 마니산까지 올라가시지 않더라도 여기 밑에 그냥 이 야트막한 산길만 걸어도 충분히 피톤치드는 듬뿍 받아갈 수 있다는 거 여러분 놓치지 마시기 바랍니다. 와, 이 계곡 소리. 계곡 가서 우리 발도 담가요, 작가님. 너무 좋겠다. 아, 삼겹살 구워 먹고 싶네.
민경 씨 덥죠? 더워서 그런 거지.
<laughs> 와, 굉장히 많은 분들이 왔다 간 흔적이 남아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 정말 많은 분들이 왔다 가셨습니다. 나도 뭐 남기고 가고 싶은데. 뭐 없나? 작가님 모자 좀 벗어보세요. 와, 여러분 제가 지금 굉장히 신기한 곳을 찾았습니다. 이 마니산에 제가 사진으로만 봤던 그 참성단. 참성단이 여기 바로 지금 있는 것 같거든요. 헉! 피디님, 저 오늘 미션 그냥 다 성공한 것 같아요. 성공 아니에요? 마니산에 또 올라가고 싶어도 못 올라가시는 노약자분들이나 또 너무 어린 어린이 같은 친구들을 위해서 이렇게 똑같이 재현을 해놨다고 합니다. 이따가 마니산에 올라가서 실제로 보는 참성단의 모습은 또 어떨지, 저는 영험한 기운을 진짜로 받아야 되기 때문에 저는 이따가 정상으로 진짜 도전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기대해주세요.
TV에서 안 찾아요?
저 얼 타는 거 잘해요. 오, 제가 지금 돌아다닌 이곳 전체가 지금 마니산 치유의 숲이네요. 여기가 다. 뭐 어디 갈 필요가 없네. 미션지에서 봤던 그 사진입니다. 이 영험하게 뻗어 올라간 뭔가 나무의 느낌이 나는 그곳을 찾았거든요. 천부인 광장?
찾아갈 수 있습니다. 제가 찾아가 볼게요. 제가 드디어 찾았습니다. 와, 보이시나요, 여러분? 이 여러 갈래로 뻗어져 나가는 저 끝, 뭔가 이 기운이 확 펼쳐지는 것 같지 않나요? 미션을 성공하기 위해선 사진을 남겨야 되기 때문에 또 예쁜 사진 남겨보도록 하겠습니다. 치유의 숲길도 다 걸었고 이제 본격적으로 마니산 등산을 해보겠습니다. 열심히 다이어트를 해서 쑥과 마늘을 먹고 사람이 된 웅녀처럼 멋진 환웅을 만날 수 있을지 제가 도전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냥 올라가면 될까요? 미션 너무 쉽습니다. 제가 오늘 마니산에 대해 미리 공부를 하고 왔기 때문에 마니산 정상으로 찾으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함께 따라오시죠. 광주에 한 4, 5년 동안 일하면서 무등산을 그래도 여러 번 갔거든요. 제가 그때 얻은 별명이 바로 무등산 날다람쥐입니다. 제가 오늘 마니산 날다람쥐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생각해보면 근데 환웅이 진짜 나쁘지 않아요, 감독님?
왜요?
아니, 자기 만나려면 제모하고 살 빼고 오라 그런 거잖아요, 100일 동안. 근데 원래 나쁜 남자가 또 매력이 있거든. 도대체 얼마나 남은 거야? 와, 바다가 보여요, 산에서. 오도신데. 저를 믿고 따라와 주세요. 제가 드디어 참성단에 도착을 했습니다. 참성단 위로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여기 보시면 와보니까 올라올 만한 가치가 있다는 생각이 드는 게 이 주위로 지금 바다가 보여요. 너무너무 멋진 풍경이에요. 이제 여기 참성단에 도착을 했으니까 미션 사진 찍어볼게요. 이렇게 민족의 영산, 마니산 정상까지 제가 와서 이렇게 참성단도 둘러보고요. 아까 아래쪽에서는 치유의 숲길, 그 피톤치드가 가득한 숲길도 걸어보면서 오늘 아주 힐링하는 하루를 보낸 것 같아요. 이렇게 마니산에 오셔서 좋은 기운 듬뿍듬뿍 받고 가시기 바랍니다. 네, 민족의 영산, 마니산 등산 성공했습니다, 여러분. 강화로 함께 떠나요. 오늘도 성공! 여러분 함께 떠나요. 안녕!